네, 안녕하십니까. 오래간만에 녹화를 켰습니다. 일단 오늘 점검은 가장 큰 거는 잠재력 시스템 추가됐다는 점, 어, 해방의 씨앗이라는 네, 희귀템 분해를 하면 나오는 어, 템으로 네, 요렇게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길드 포인트로 네, 길드 특성 업그레이드 하는 것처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다양한 능력치를 상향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보이고요. 어, 일단 희귀템, 특히나 뭐 나크셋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의 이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템들을 계속 제작을 하게끔 해서 뭐 파피라든지 기타 등등 템들을 좀 사용하게끔 만드는 그런 형태로 될 것 같고요. 월드 던전도 좀 변경이 되었는데 난이도가 좀 상승이 됐습니다. 네, 상하층 각각 난이도가 상층, 상승이 되었고요. 뭐 아이템 여러가지 상향된다는 점, 그리고 용맹주화도 이십만으로 상향된다는 점. 근데 격전지는 왜 안 올려줄까요? 네, 격전지도 이십만 주화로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에픽 던전에 보물상자 추가되었고요. 예전에 격전지 청지기처럼 네, 큰 이슈가 되지 않을까, 싸움이 붙을 것 같다, 이런 예상을 할 수가 있고요. 여러가지 뭐 좋은 템들 많이 주고, 특히나 어, 전설 글라이더 확정 어, 이런 것들도 주기 때문에 아마 이십 초 동안 방해받지 않고 네, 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야지 얻을 수 있을 텐데, 과연 어떻게 될, 어떤 싸움이 벌어질지. 네, 그리고 연합 보관함 추가가 되고요. 신화 글라이더 오 종 글라이더가 추가됐습니다. 아, 신화 글라이더 하나랑 전설 두 개, 영웅 하나, 바-, 희귀 하나. 그래서 글라이더 보유 개수에 따른 보유 효과가 추가됐고요. 어, 글라이더, 전설 글라이더 교체는 네, 전설 글라이더 하나랑 모리온 천 개, 뭐, 네, 이런 식으로 뭔가 글라이더 추가가 되었고요.
그리고 상급 기술 특성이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이제 제가 항상 이야기했었던, 어, 길드 내에서만 이야기했었던, 네, 기술서 분해해서 뭔가 만들 수 있는 거 해야 된다 했는데 뭐 드디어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상급 기술 특성이 뭐 추가가 되었는데 다들 이제 관심 있어 하는 게 한손검의 네, 파티 보호막 효과 오 퍼센트 증가, 이게 있는데 글쎄요, 이게 네, 은총하고 비교할 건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은총하고를 비교를 해봤을 때 과연 큰 효과가 있으려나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한손검이 워낙 없기 때문에 힐러보다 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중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영웅 기술 상급 기술 특성? 네, 상급 기술 특성 제작할 정도의 한손검이 잘 없어서 뭐 이번에 클체가, 클체를 하지 않는 이상은 좀 크게 네, 안 될 것 같은, 보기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힐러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네, 딱히 없어요. 빛나는 치유? 빛나는 치유 요거는 사실 어, 상급으로 해줄 게 아니라 일단 기본 스킬을 뭐 마석을 쓰면은 파티 효과로 바뀐다던가 뭐 이 정도의 변화가 있어야 영스의 느낌이 나는데 뭐 어쨌든 회복량 천 증가를 하면서 파티로 변경된다고 하니까 네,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술 효과 변경이 있는데 뭐 네, 여기에서 창드, 창이 좀 더 상향됐다는 그런 의견들이 많이 있고요. 뭐 여러가지 실제로 해보지는 않았지만 전반적으로 창이 좀 좋아졌다, 이런 것들 눈여겨볼 만하고, 네, 다른 캐릭터들은 사실 그렇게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
그리고 아, 전설 등급 길드 스킬이 하나 추가됐는데 칠십만. 네, 일반 공격 피해 증폭 삼십 퍼센트인데 어, 글쎄요, 힐러 입장에서는 네, 일반 공격을 잘 안, 되도록이면 잘 안 쓰는 터라서 뭐 그렇게 딱히 눈에는 안 들어오네요. 그리고 능력치를 좀, 네, 상세 능력치를 선택하면 각 능력치 획득 경로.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총방, 보호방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딱 나오면 좋을 텐데 이것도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이게 보방 기준으로 해서 나올 것 같은데, 그렇다고 해서 뭐 피브이이 방어에 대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나올 것인가, 뭐 이런 것들도 좀 자세히 알아볼 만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격전지, 네, 격전지 인원 제한이 어, 서버 단위에서 서버 그룹 단위로 변경된다. 예를 들어 뭐 알레기오, 룩, 나이트, 비숍 이렇게 따로따로였는데 알레기오 전체, 뭐 험펠, 룩, 나이트, 비숍이었는데 험펠 전체 이런 식으로 변경돼서 음, 그동안 사실 일부 서버에서는 뭐 포화 상태일 때 네, 척살 대행까지 척살 외주를 맡기는 뭐 그런 일들도 있다고들 했는데 어, 일단 그런 일들이 좀 없어지지 않나? 없어질 것 같다. 네, 그렇고요. 그리고 사실 뭐 지금 서버를 좀 용량을 늘려주면 되는 일 아닌가. 그렇다고 해서 뭐 보상이 엄청나게 커서 에픽 던전이면 오히려 이해를 하겠는데, 격전지랑 글쎄 월드 격전에서까지도 인원 제한을 해야 되나 싶은? 네, 그리고 커뮤니티적으로 파티가 이제 서버 그룹 단위로 확장된다고 하는데, 어, 요거는 뭐 아무래도 쟁을 할 때 단순하게 이제 서버 같은 서버에 있는 그런 연합이 아니라 이제 그룹까지 맞추면 같이 쟁을 할 수 있게끔, 파티로 쟁을 할 수 있게끔, 네, 이런 시스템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유도하는 그런 방향이 될 것 같고, 앞으로 있을 서버 이전도 약간 그런 관점에서 네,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신규 이벤트는 당연히 이제 해방씨앗, 해방결정 이런 거 나오니까 그거와 관련된 이벤트 진행되고요. 네, 그리고 글라이더 업그레이드가 됐으니까 뭐 글라이더 제작하라고 네, 추가되는 이벤트, 그리고 네, 원소 변경이랑 원소 등급. 어, 이게 오타가 수정이 됐네요. 이게 원래 이벤트 내용이 뭐 글라이더 제작 재료 획득 이런 거였는데 원소 추출로 네, 오타는 수정된다 봅니다. 아, 그리고 길드 지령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뭐 그렇게 평소 했던 대로 나오는 거고요. 어, 대신에 이벤트 구십구 회를 하면 밤까마귀 장, 물자는 안 준다. 대신에 길드 주화를 준다. 요 정도가 있고 패스권 등이 나왔습니다. 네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